아직도 무더위가 가시지 않은 늦여름입니다. 힐링하는 파파구리가 오늘은 제주 비자림을 탐방하고 그 옆에 있는 다랑쉬오름을 올라보겠습니다. 먼저 비자림입니다. 비자림은 제주를 방문하는 사람들이 많이 찾는 곳 중에 한 곳입니다. 천연 기념물로 지정 보호하고 있는 비자림은 500 내지 800년생 비자나무 2800여 그루가 밀집하여 자생하고 있습니다. 나무의 높이는 7m 내지 14m, 직경은 110cm까지 거목들이 군집한 세계적으로 보기 드문 비자나무 숲입니다. 녹음이 짙은 울창한 비자나무 숲의 산림욕은 정신적, 신체적 피로 회복과 인체의 리듬을 되찾는 자연건강 휴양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무심코 밟고 다니는 이 산책길은 스코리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스코리아는 화산송이라고도 불리는데 화산이 폭발할 때 고체 상태로 분출되는 화산쇄설물의 일종입니다. 기공이 매우 많고 붉은색, 검은색 등의 색깔입니다. 비자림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것은 단연 이 새천년 비자나무입니다. 이 나무의 나이는 올해로 837살이며 국내 비자나무는 물론 제주도 내 나무 중 최고령목이라고 합니다. 2000년 1월 1일 북제주군에서 지역의 무사안녕을 지켜온 숭고함을 기리고 희망과 번영을 구가하는 새천년을 맞이하여 새천년 비자나무라고 명명하였습니다. 인기 있는 나무가 여기 또 있습니다. 두 나무가 하나로 합쳐진 연리지 나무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이 서로 껴안고 있는 모습이라고 사랑나무라고 합니다. 그래서 사진도 많이 찍네요. 원래 곶자왈 지역에서는 환경이 열악해서 아름드리 나무로 잘 자라지 않지만 여기서는 바위에서도 잘 자라네요. 산책로는 모두 흙길로 조성되어 있으며 숲내음을 맡으며 그늘 아래서 산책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이렇게 사색을 즐기며 혼자 걸어도 좋고 가족끼리 도란도란 얘기하며 걸으면 더더욱 좋습니다. 도회지에서는 볼 수 없는 천년의 세월이 녹아든 신비로움으로 가득한 이 숲을 벗어나고 싶지가 않습니다. 온통 녹색의 숲속에 붉은 카페트를 깔아 놓은 듯한 길. 왠지 깨끗한 산소로만 채워져 있을 것 같은 공기. 사랑하는 사람과 이 길을 걸어보세요. 다음은 비자림에서 약 3km, 자동차로 5분 거리에 있는 다랑쉬 오름입니다. 다랑쉬 오름은 360여 개가 넘는 제주도 오름 중에서 아름다운 화산체의 특징을 잘 갖추고 있어서 오름의 여왕이라고 불립니다. 제주특별자치도에서는 이 다랑쉬 오름을 오름 랜드마크로 지정하여 관리하고 있습니다. 다랑쉬 오름의 입구는 마치 천국으로 가는 계단으로 느껴집니다. 전체 높이가 해발 382m로 약 220m를 올라야 합니다. 오르는데 30분, 1시간 남짓이면 전체를 둘러볼 수 있습니다. 입구는 삼나무 숲으로 되어 있고 아무래도 계단이 많습니다. 땀 좀 빼고 오르다 보면 이런 곳도 있습니다. 물 한 모금 마시고 가겠습니다. 저 아래 나지막한 원형 분화구가 보이는 봉우리는 아끈 다랑쉬 오름입니다. 진녹색의 들판을 바라보며 오르다 보면 어느덧 정상 분화구에 이릅니다. 먼저 저 멀리 오름들과 제주 동부의 너른 들판을 내려다보면 가슴이 확 뚫립니다. 이쪽은 분화구입니다. 하늘에서 보면 완전 원형의 분화구이며 둘레가 1500m, 깊이가 115m나 됩니다.
이 큰 분화구를 한 바퀴 돌아보며 이곳에서 불을 뿜던 약 200만 년 전의 제주도를 떠올려 봅니다. 분화구 둘레길은 이렇게 확 트인 곳도 있지만 소사나무 군락을 지나는 곳도 있습니다. 제주도를 방문해서 오름 한 곳을 오르는 사람은 제주도를 알고 싶어하고 진정 제주도를 사랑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제주도 동부지역을 방문하시면 비자림과 다랑쉬 오름을 기억해주세요.